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화분을 어, 많이 띄었거든요. 그래서 다이에다 진열 못하고 박스째 영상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많아요. 네, 사십일 가지. 네, 어, 오늘은 박스째 놓고 <laughs> 영상에 찍을 겁니다. 오늘은 엄청 저렴한 애들이 많아요. 저희가 수입, 수입 들어오자마자 수입품인데요. 오늘도 어, 수입 들어오자마자 저희 집이 제일 먼저 선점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오늘 거는 어, 박스가 작은 박스로 들어온 박스가 많아서 어, 가지수가 별로 많이 없어요. 그래서 먼저 찜하시지 않으면 차지를 못합니다. 엄청 이쁜 애들이 많아요. 네, 가성비가 죽입니다. 오늘은. 자, 일 번은 어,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이, 칠천 원짜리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요. <laughs> 네, 수제 화분이죠? 이렇게 엄청 단단하고 정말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칠천 원짜리인데요. 이 색하고, 네, 그 다음에 얘는 뭔 색이라 해야 될까? 네, 분홍색? 네, 분홍색, 주황색? 분홍색하고 파란색이라 그냥 할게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이게 한 개에 칠천 원씩에 갑니다. 이렇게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자, 일 번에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이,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일 번은 이쁘죠? 자, 이 번부터는 네. 자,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사, 엄청나게 크죠? 십오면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 얘는 자, 부엉이 화분입니다. 짜잔, 엄청 멋있죠? <laughs> 네, 부엉이 화분. 네, 어, 뭐 카페나 이런데 캐릭터 놔둬도 엄청 멋졌을 것 같습니다. 두 개 나란히. 네, 이렇게. 자, 개수가 <laughs> 열두 개밖에 없어요. 얘는. 네, 많이 주문 주시면 박스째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부엉이가 두 마리. 네, 한 개에 만 원씩인데 얘는 <laughs> 받침대가 있어요. 받침대? 네, 받침대가 있어요. 부엉이. 어, 시간 많이 걸리겠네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자, 부엉이 받침대가 있습니다. 얘는. <laughs> 자, <laughs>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사. 부엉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아니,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얘는 열두 개밖에 없어서 먼저 선점 안 하면 없습니다. 네. 자, 삼 번 갑니다. 삼 번도 완전 가성비 죽입니다. 가로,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원짜리입니다. 엄청 커요. 네, 얘도 <laughs> 색깔은 한 가지 색입니다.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잎이, 어, 주둥이 쪽이 큽니다. 네, 이렇게. 네, 엄청 크고 만 원이면 여기 우리나라에서 한 만 오천 원? 그 정도 할 정도로 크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생겼어요. 자, 만원, 만원 세일합니다. 엄청 제가 싸게 오늘 올리니, 네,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일 번까지 있습니다. 가로가 삼 번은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칠, 만원짜리입니다. 자, 사 번 갑니다. 사 번은 어, <laughs> 엄청 가성비가 좋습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네, 다섯 개에 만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다섯 개에 만원. 죽이죠? 네, 크기도 괜찮아요. 삼천 원짜리, 우리 삼천 원짜리 크기만 다섯 개 만 원이면 하나에 이천 원밖에 안 내죠? 네, 엄청 크고 귀엽고 깜찍하고 한 가지 색입니다, 얘는. 자, 사 번에 다섯 개 만 원입니다. 자, 오 번도 단품입니다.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팔천 원밖에 안 합니다. 엄청나게 크죠? 팔천 원이면 완전, 네, 튼튼하고 아주 좋아요. 네, 완전히, 어, 막 허접하게 만든 건 아닙니다. 네, 이렇게 튼튼해요. 한 가지 색이에요, 얘도. 이렇게 팔천 원이면 대박 크기입니다. 창 중품 정도는 심을 수 있을 크기예요. 오 번에 팔천 원입니다. 아주 싸죠? 다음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은 오늘, 어, 좀 많아서 빨리 갈게요. 영상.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어. 자, 얘도 엄청 이쁘게 생겼죠? 네, 다리도 넓고 이 정도는, 어, 여기에서 한 만 원 정도? 네, 아마 팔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근데 우리는 칠천 원. 칠천 원 가격 책정해서 완전 싸게 육 번에 칠천 원입니다. 다음 칠 번. 칠 번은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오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오천 원짜리 치고 엄청 좋습니다. 네, 크기가 좋아요. 네, 이렇게 한 가지 색이에요. 근데 어, 얼굴이 조금씩 삐뚤어졌으니까 그는 감안하시고, 어, 심어놓으면 뭐 그리, 어, 태가 안 날 것 같습니다. 자, 칠 번에 오천 원입니다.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구 번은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이, 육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대박입니다. 엄청 이뻐요. 이런 화분 좋아하신 분이 있어요. 주물럭 화분 비슷하게 생겼어요. 얘는 무게감 살짝 있는데다가, 네, 그렇게 무겁지는 않는데요. 어, 무늬도 있네. 네, 무늬도 이렇게 세 개, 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육천 원이면 대박 크기죠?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나 되니까요. 네. 자, 이건 한 가지 또 톤입니다. 자, 구 번에 육천 원 갑니다. 자, 십 번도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네, 네 개에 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네, 팔 센티미터에 높이가 구 점 오, 하나에 이천오백 원짜리인데 엄청 크고 괜찮습니다. 네, 가성비 죽이죠. 네 개에 만 원이면 끝내줍니다. 자, 십 번에 네 개에 만 원입니다.
다음 십일 번 갑니다. 자, 십일 번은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만원짜리인데요. 엄청 크고, 어, 멋져요, 화분이. 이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요. 네, 이렇게 국내에서는 이런 화분 나오면 한 만 오천 원 정도? 네, 그 정도 하는 크기. 네, 만 오천 원 더, 더 되려나? 네, 그렇게 이뻐요. 얘가 엄청, 네, 멋집니다. 제가 주물럭 화분 마냥 이렇게 무게감도 좀 있고요. 네, 엄청 이뻐요. 사각형으로. 이런 거는, 어, 한 단가가 만 오천 원 정도 갈 것 같습니다. 엄청 세일해. 영신다육 미쳤어요? 자, 십일 번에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만원에 판매합니다. 자, 얘는요. 얘는 정말 죽이는 화분입니다. <laughs> 가성비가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자, 다른 데 가서 만 원 이상 줘야 이 화분을 살 수 있습니다. 요렇게 다리도 길고요. 어, 이렇게 해서 뭐 화분이 얇거나, 어, 허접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네, 엄청 이쁘고, 네, 이렇게 다리도 넓고 이렇게 생겼어요. 네, 칠천 원이면 엄청 가성비 좋죠. 아주 왕대박 세일입니다. 자, 십이 번에 칠천 원입니다. 십삼 번도 갑니다. 칠천 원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칠천 원. 자, 얘도 이렇게 이쁘죠. 네, 근데 얼굴이 조금씩, 어, 손으로 빚었나 조금씩 비틀어졌어요. 살짝씩 이해하시고, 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격이 싸니까 조금씩, 국내산도 손으로 만든 거는 조금씩 비틀어졌어요. 근데 살짝씩 비틀어졌지 많이 비틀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동그랗습니다. 자, 얘도 한 가지 색입니다. 십삼 번에 칠천 원. 네. 자, 십사 번은 가성비 죽인 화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다섯 개 만 원짜리입니다. 다섯 개 만 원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물구멍이 터, 깨진 것 같이 생겼는데요. 이건 깨진 게 아닙니다. 물구멍이 나가는 구멍이죠. 이렇게 세워놓으면, 네, 이렇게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깨진 것처럼, 네, 이렇게 생겼는데 물구멍 나가는 데, 데요. 네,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자, 십사 번은 다섯 개에 만 원입니다. 다음 십오 번, 사십일 번까지 가려면 목 아프겠어요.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만 이천 원인데요. 이게 가로가 십육 점 오인데, 어, 엄청나게 크죠? 네, 만 이천 원이면 대박, 정말 이뻐요, 화분이. 근데 요거는 <laughs> 많이 없어요. 열두 개? 열두 개밖에 없어요. 들어오는 게 전부 다예요. 네, 이거는 또 필요하시면 제가 다음 주에 또 들어옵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엄청나게 크죠? 만 이천 원 대박입니다. 자, 창 같은 거 심으시면 높아가지고 엄청 멋집니다. 자, 이렇게. 자, 십오 번에 십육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그러니까 자, 다 사고 싶으실 겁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육, 만 원짜리입니다. 가로가 십칠, 십이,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육, 만원짜리입니다. 농분인데요. 정말 이뻐요. 요렇게 너무너무 이쁘죠? 이거는 정말 대박이 대박 대박. 너무너무 이뻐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잎주댕이 있는 데가 좀 크고요. 정말 좋습니다. 자, 십칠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육, 만원입니다. 싸죠, 싸죠, 싸다, 싸. 자, 십팔 번 가로가 구 센티미터, 높이가 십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얘는요, 원래 사천 원, 오천 원을 책정해야 하는데 이거는 수제화분이래요. 그래서 단가가 좀 팔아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싸게 찍었어요. 싸게 찍었어. 네, 마진율 낮추고 많이 팔자. 자, 삼천 원입니다. 대박이죠? 네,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십팔 번 삼천 원. 다음 십구 번 만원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구, 만원입니다. 아, 어르신들을 보려면 너무 빨리 가갖고 <laughs> 힘들겠는데, 음, 영상을 두 번 보십시오. 자, 십구 번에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구, 만원입니다. 자, <laughs> 요렇게, 요렇게 엄청 멋지죠. 네. 어, 목대 있는 거 심으면 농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목대 있는 애들 심으시려고, 아니면 내려오는 거, 어, 늘어뜨리는 거 이렇게 심으시려고 엄청 이쁘죠. 네, 자, 구 번에 만 원입니다. 다음 십구 번입니다. 다음 이십 번 갑니다. 이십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얘도요 십오 점 오죠. 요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네, 요렇게, 요렇게, 네, 요렇게, 네, 십오 점 오 센티미터면 중품, 어, 화분 심을 수 있어서 얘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쁘죠. 화분 다 단색, 오늘은 단색으로 색깔이 없어요. 네, 가로가, 자, 이십 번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십일 번 네 개 만원짜리 갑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이, 네 개 만원입니다. 자, 요렇게 <laughs> 귀엽게 생겼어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화분 같아. 잎은 넓고 다리도 길고. 네, 이건 네 개에 만 원이면 대박이 대박이죠. 네, 십 센티미터나 됩니다. 여기가 어, 주둥이가. 네, 이렇게 해서 네 개에 만 원. 아주 가성비 죽은 화분입니다. 자, 이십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이, 네 개에 만 원씩입니다.
다음 이십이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삼천 원씩입니다. 얘도 단색이 한 가지 색이에요. 자, 얘도 엄청 이쁘죠. 삼천 원짜리 치고는. 네, 아까 다른 색이 있었죠. 네, 근데 지금 박스가 나란히 나란히 안 놔둬갖고 따로 번호를 매겼어요. 네, 삼천 원. 네, 이것도 이쁘죠? 필요하신 만큼만 시키셔요. 자, 이십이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자, 이십사 번은요. 가로가 십일, 높이가 <laughs> 십일 점 오, 사천 원. 대박입니다. 사천 원. 사천 원짜리가 이렇게 큰 거 보셨어요? <laughs> 물구멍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셔요. 요, 입 있는 데가 이렇게 커요. 그리고 화분이 가볍고 참 잘 만들어주고 가성비 대박 죽입니다. 죽여 죽여. 오늘 거 사천 원밖에 안 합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점 오, 이십삼 번 사천 원입니다. 자, 이십사 번 갑니다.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 대박. 아이고, 십사 점 오. 이거 구천 원이면 완전히 그저 가져가는 거네. 네, 엄청나게 크고 화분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단단하게 만들어졌어요. 엄청. 얘도 택배 보내도 잘 깨지지 않을 것 정도로 단단해요. 엄청 좋아요. 네, 화분이 요즘은 잘 만들어서 수입도 들어옵니다. 자, 이십사 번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구천 원입니다. 자, 이십오 번 갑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이, 네 개에 만 원입니다. 오, 여기가 한 개가 비었네. 얘도 아까 네 개에 만 원짜리하고 한 똑같은데 색만 좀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이쁘죠? 나는 맨날 엄청 이쁘죠가 입에 올랐어요. 다 색깔은 동일합니다. 자, 이십오 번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이, 네 개에 만 원입니다. 네, 이십육 번, 사십일 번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끝에도 정말 이쁜 거 많아요. 자, 이십육 번 가로가 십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이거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화분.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laughs> 너무 이쁘죠? <laughs> 제가요, 너무 이쁘죠를 너무 많이 한다고 사람들이 막 웃어요. 전화 통화하면서. 자, 육천 원이면 엄청 이쁘다. <laughs> 네. <laughs> 자, 이십육 번 가로가 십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네, 육천 원짜리입니다. 자, 가로가 십사, 이십칠 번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이 점 오, 팔천 원입니다. 네. 얘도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저거도 이 똑같은 거 있는 것 같던데. <laughs> 네. 막 화분이 짬뽕 됐습니다. 그냥 번호대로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자, 팔천 원, 팔천 원. 자, 이십칠 번 팔천 원 대박입니다. 대박. 아주 이 크기에 팔천 원짜리 어디 가도 없을 겁니다. 자, 이십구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엄청, 네, 육천 원이면 다른데 만 원짜리만 해. 자, 이 크기. 자, 이렇게. 이쁘죠? 네. 이쁜가? 제가 보기에는 이쁘, 다 이쁩니다. 자, 이십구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자, 삼십 번 갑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두 개에 칠천 원입니다. 얘는 한 개에 사천 원 하려다가 두, 두 개에 칠천 원에 세일해 드립니다. 그래도 쌉니다. 네, 크기도 십, 십에, 네, 높이가 팔이니까 두 개에 칠천 원. 네, 싸죠? 네, 한 가지 색이고요. 자, 삼십 번 두 개에 칠천 원입니다. 삼십일 번 갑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네 개에 만 원입니다. 아까 얘 나왔는데 얘는 더, 어, 가볍네. 그리고 오, 이거 고동같이 꼬글꼬글하니 고동분인가 봅니다. 고동분. 네, 고동분. 네 개 만 원이면 엄청 싸죠. 자, 삼십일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네 개 만 원입니다. 자, 삼십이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얘는 색깔이 조금씩 다른 색깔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흰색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아이고, 또 이렇게 짙은 색깔도 있고, 네. 골고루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자, 삼십삼 번 부엉이 화분이 있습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입니다. 부엉이 화분이 사이즈가, 네, 괜찮아요. 요, 이쁘죠? 네, 이렇게 오천 원. 근데 얘도 요게 있어요. 요게 바닥 요렇게. 자, 부엉이 화분. 어, 귀엽다, 이쁘다. 네, 부엉이 화분은 잘 나갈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자, 삼십삼 번 오천 원씩입니다. 삼십사 번 대박 크기입니다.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십육 센티미터면 엄청 크죠? 자, 앞에도 이런 모양 많이 있었죠? 근데 사이즈별로 조금씩 달라요. 일 센티미터씩. 네, 이렇게 한 모양입니다. 얘도. 자, 삼십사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삼십오 번, 자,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자, 얘도 이렇게 이쁘게 생겼네요. 네, 튼튼합니다. 자, 엄청 잘생겼죠? 자, 삼십오 번에 육천 원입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삼 점 오. 자, 삼십육 번 갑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육천 원입니다. 얘도 화분이 정말 이쁘게 생겼어요. 요렇게. 네. 자, 육천 원. 한 가지 색입니다. 삼십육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삼 점 오, 육천 원입니다. 다음 삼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아, 아까 두 개에 칠천 원인데 이거 삼천 원 너무 가격을 싸게 책정해놨네. 이게 손해보겠어요. 자, 삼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삼천 원입니다. 자, 삼십팔 번 갑니다. 이거는 대박입니다. 대박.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 점 이, 칠천 원짜리입니다. 삼십팔 번. 자, 요렇게 대접같이 생겼어요. 근데 가로가 십칠 센티미터나 돼서 엄청 커요. 네, 창 심으면 딱 좋을 화분 십칠 센티미터. 네, 이것도 한 색깔입니다. 삼십팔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 점 이, 칠천 원입니다. 삼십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네 개에 만 원입니다. 얘도 얼굴이 찌그러졌어요. 다 이렇게 조금씩. 네, 원래 그렇게 고동색 이것이라 이렇게. 네, 삼십구 번 네 개에 만 원인데요. 네, 얘도 고동같이 어우러지는 고동 화분 같아요. 삼십구 번에 네 개 만 원입니다. 바쁩니다. 바빠. 사십 번. 자, 가로가 십사, 높이가 팔 점 오, 육천 원짜리입니다. 얘도 인기가 대박일 것 같습니다. 주물럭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예쁘죠? <laughs> 직사각형입니다. 얘는 직사각형. 근데 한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자, 사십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팔 점 오, 네, 육천 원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사십 번, 사십까지. 네, 화분이 올라갔습니다. 주문 주시고 바로바로 입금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얘는 사십일 번입니다. 사십일 번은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어, 만원짜리인데요. 얘는 전에도 한번 영상이 올라갔는데 마감돼서 다시 들어온 겁니다. 네, 팔천 원씩입니다. 해바라기 분인데요. 어, 이 크기에 이 가격이면, 어, 엄청 싼 겁니다. 엄청 깨끗하고, 네, 얘는 단색, 요도 한 가지 색입니다. 요렇게 이쁘죠? 네, <laughs> 해바라기는 복을 불러준다 해서 집에 화분 놔두면 아마도 멋질 겁니다. 자, 해바라기 분입니다. 어, 사십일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팔천 원짜리입니다.